안녕하세요. 오늘은 상대원 시장 잠시 방문을 했는데요. 어, 여러분들께 상대원 시장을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대원 시장은 그 상대원 고개가 있는데요. 그 언덕 내려오면 바로 시장이 좌측에 있습니다. 상대원 시장은 그 A 구간과 B 구간, C 구간으로 이렇게 구분이 되어 있는데요. 여러분들께 상대원 시장을 한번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대원 시장은 이렇게 크게 전통시장 상대원 시장이라는 크게 아치가 있고요. 이 앞쪽에는 이렇게 뭐, 뭐 지금 아침이라 뭐 골목이 조금은 한산하지만 그래도 이렇게 아치 이렇게 잘 만들어 놨는데요. 그리고 여기 떡집도 있고요. 정육점도 있고, 아, 여기 오복 떡집이네요. 여기 제가 에스엔에스 가끔 봤는데 오복 떡집 많이들 찾아주시길 바라고요. 아, 그리고 이쪽도 골목 안쪽에, 네, 요 골목 안쪽에 보니까, 예, 명인만두라고 있네요. 명인만두, 예, 여러분들이 많이 찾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쪽도 보니까, 예, 어, 명가통닭, 예, 여기도 꽤 이렇게 분위기가 좋습니다. 명가통닭, 그 기름고추, 예, 여기 상대원 시장 언덕에 있는 곳인데요. 여기는 그 시에서 이렇게 아치를 만들어 놔서 그 비나 눈 이렇게 상당히 관리하기가 좋습니다. 여기, 예, 오복 반찬도 있고요. 수제 어묵도 있고, 예, 여기 상대원 공판장도 있습니다. 예, 여기는 남북 정육점이라고 되어 있고요. 예, 이쪽에는, 어, 포장 배달을 하는 곳인데요. 예, 돈가스를 판매하는 곳이네요. 여기는 남북 정육점에, 어, 한우 차돌배기 있고요. 여기는, 어, 도가니탕, 대왕 참숯불갈비, 예, 이름도 아주 멋있습니다. 대왕 숯불갈비 좀 있고요. 여기는 아, 신봉사 고로케가 여기 있네요. 저기 소, 어, 회장님이 소개를 해주셨던 곳인데, 예, 그렇게 여기 많이 좀 찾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여기는 건어물집입니다. 영동 건어물집. 예, 건어물 필요하신 분들은 상대원에 오셔서 여기, 예, 품질 좋고 가격 좋은, 예, 건어물 많이 찾아주시면 좋겠습니다. 많이들 찾아주시고요. 여기 영심 반찬도 이렇게 아침부터 이렇게 판매를 준비를 해놓고 계시는데요. 영품 반, 영심 반찬도 많이들 찾아주시길 바랍니다. 아, 여기는 민속 떡집이네요. 예, 민속 떡집도 여러분들 많이 찾아주시고요. 상대원 시장에 오시면은 다양한 여러분들이 필요하신 물건들이 이렇게 있으니까요. 많이 좀 찾아주시고, 여기 상대원 시장이 더 활성화가 될 수 있게끔 여러분들의 관심 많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여기 상대원 시장의 아치를 보니까요. 여기 보면 어, 이 좌측에 보면 혼수이불, 해플라워, 오케이 골드, 태우사랑, 아, 요 염색, 이것도 프랜차이즈인 것 같습니다. 중원부동산, 엄마 손 도시락, 궁헤어, 헤어갤러리, 성심열수 철물, 참숯불 구이김, 이렇게 에, 가게들이 형성되어 있고요. 이쪽 우측에 보면은 닭발포장, 포차, 대신공인중개사, 왕가이 헤어, 발로니아, 바다해물 등등 여러가지 매장들이 이쪽 안쪽에도 많이 이렇게 포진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 상대원 시장은 조웅기 회장님이 회장을 하시면서 많은 활성화를 위해서 노력을 하고 계시는데요. 이번에 조웅기 회장님께서 상대원 시장 상인회장 겸 그 성남시 상인대학원 원우회 총원우회 회장을 이번에 취임을 하시게 됩니다. 그래서 그 많은 그 활동을 하실 거라고 보고요. 우리 상대원 시장이 그 중심에서 성남시에 있는 모든 상권들이 활성화되는데 많은 기폭제가 되는 역할을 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도 많이 좀 관심 가져주시고요. 여기 상대원 시장은 상대원 언덕 위에 있습니다. 이렇게 아침에 또 상대원 시장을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상대원에 오시면 상, 상대원 시장을 한번 찾아주시고요. 여기는 지금 앞쪽이 재개발 때문에 여러 가지 조금 음, 애로사항이 있지만 그래도 상대원 시장을 오시면 우리, 우리 상인들 분들의 정성 어린 마음과 제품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좀 찾아주세요. 예, 여기는 상대원 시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